이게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처음에 상대팀에서 던져서 우리 팀 쪽으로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handler가 이제 여기서 정해지는 거지.
어. 아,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 보면은 제일 에이스도 그럴 수도 있는데,
아, 제일 에이스가 handler구나. 저쪽에. 어.
어,
아, 아, 이제 저렇게 먹는구나.
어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은 이제 상대팀 턴 공격이 되는, 어 상대팀 턴으로 돌아가는 거야.
땅에 떨어지면 어떡해? 아, 떨어지면 안 되는 무조건? 아, 내가, 아, 맞네. 우리 축구쳐 때 했던 게 이게 맞네.
어, 어, 그래, 어, 그래.
아, 방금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럼 솔직히 근데 형 많이 뛰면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많이 뛰면 좋은 것도 있고 지금처럼 보면은 이제 자기 맨투맨이 정해져.
어. 응, 응,
어, 맨- 맨투맨이 정해지면 그 수비수를 거의 보통 잡으면 돼.
응,
계속.
아!
어, 이런 식으로 디펜스를 해도 되고. 어.
음,
그러면은 handler가 보통 이렇게 해서 내려와서 잡고 우리 위에 있는 사람들은 달리기 하는 어, 어, 어,
음. 형 방금, 형 방금 저분이 지셨지 않아? 그러면 이제 던진 사람 걸 쳐서 그냥 우리 쉽게 되는 거야?
어.
오.
그러니까 할 때 그래서 보면은 handler가 거의 보통 공격의 시작 처음을 거의 다 잡는다 생각하면 돼.
음, 음,
우리 커터들은 약간 위에서 자리를 먼저 잡고 움직이는 거지.
음.
어, 저런 식으로 발로, 어, 저런 식으로 발로도 이제 디펜스를 할 수 있는 거지.
오, 발로. 아, 아,
그래서 우리들이 좀 약간 빠른 그게 좀 있지.
음.
약간 유연성 부분도 있고 타이밍도 읽어서 디펜스 하기가 쉬우니까. 이런 식으로 보면 지금 저기서 수비를 하잖아, 저렇게. 대부분이 저 약간 저렇게, 어, 어, 어,
아, 지금 방금 그래서 뒤로 뺀 거구나.
Where's he going?
반대 열렸네. 아, 중앙 공간 침투. 손 반대 열어, 이제.
Nice!
오.
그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공간을 계속 위에서 움직이면서 찾으면 돼.
아,
아, 얘 진- 진짜 좋아.
어, 처음에는 완전 좋은 상태는 이거 잡을 필요 없고, 어, 처음에 보면은 이렇게 와가지고 자신이 몇 번 와가지고 이렇게 공격, 어, 공간을 벌려서, 어, 저기 반대 있네, 나이스.
오.
어, 이런 식으로 공간을 찾아서 하는 거야. 모자라고 일단 일단 없어.
Not in. 어, 잘했어.
아웃, 아웃.
Out there, out there.
그래서
Out. Out, out, out.
그래서 만약에 방금 같은 경우는 몰렸다 이가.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반대편을 봐야 돼.
It was out, it was out.
그러니까 그러니까 반대편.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 팀에서 움직이는 거지.
그러면 양 사이드 또.
이거를 계속 끌어내려고. 지금 보면은 저기서 똑같이 이제 수비를 하는 거야. 어, 그러면 이 사람 와서 어, 지금처럼 반대. 어, 뒤에 보고 줬다 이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달라고 이렇게 외치면 돼. 그러니까 발수 치면서 달라고 하면 돼. 어, 이런 식으로.
Oh, he's fast. 어, 빨리 간다.
지금처럼 약간 백핸드가 약간 익숙하신 분들께서는
어, 이거 뭐야?
오.
어, 던졌다고. 어, 던져서 높게 올라갔으니까 이걸 보라고.
아, 빨리 가.
그렇지, 계속 하는 거지. 어.
아.
이제 던지는 거는.
어.
일 아니에요?
성철.
일 대일 아니에요?
어, 일 대일 맞아.
Seven.
어.
어.
여유있게 해야지.
어, 잘 굴렸다 그래도.
자네 디스코 골 발생하고.
오.
역시 상백. 저 많아, 저 많아.
아. Good try.
오케이. 오케이. 어, 따뜻해.
오케이. 오케이.
홀맨.
오케이. 디펜스 자리.
어.
비는 곳 찾아가고.
아웃.
가까이서 형 터치 실패하면 큰일 나겠네. 아까처럼 바로 놓치잖아.
맞아. 빠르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패스를 하면서 넘어가는 거지. 어, 이런 식으로 점프.
아,
아, 이제 main handler가 여기서 있으니까.
아,
아, 이런 식으로 점프. 이런 식으로. 어.
음, 아,
치는 거야. 어, 이렇게 공간 창출. 어.
보여, 아, 오케이.
그렇지. 이지를 줘야 갈 수 있어.
흔들리니까.
어.
어, 잘한다, 저분도.
아, 잘하지. 우리 에이스, 어, 에이스신데.
짬이, 짬이 엄청나. 연습 수준이.
Nice.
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내려와서 받아주는 것도 있고 하면은 좋아.
이번에 공격수 안 쓰면 뒤에 계속 뺐다가 수비 뺐다가.
오, 영배. Wow.
저런 것 같은데?
돌려 돌려.
어, 아니 아니 말고 이제 농구 쪽이었나?
Wow.
어디 쪽이었지?
아.
배구였나? 어, 감독. 어.
여긴 좀 빠른 것 같아, 템포가.
형규 타이트하게.
그렇지. 이제 애들이 일단 젊기도 하고,
음.
Up!
어, 이런 식으로 뛰어서 잡는 거야.
우와.
아이고!
이게 디스크 읽기가 되면 저거는 확실하게 잡아내요,
아, 이렇게 자리가
어,
지금.
근데 방금 밤 터치 끝난 거였어?
그러니까 디스크. 그렇지.
턴오버.
라인이, 어, 라인이 디스크니까.
영이 한 번 더 come.
그러니까 지금처럼 했을 때
재용이 형 come.
응.
보면은 계속 휘어서 들어왔다 이가.
어.
그러니까 이거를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게 휘어서 이렇게 들어오니까 나는 일직선으로 달려서 이게
형그 네가
Nice.
다, 다 타이밍을 잡는 게 더 좋아.
팀 팀 팀 팀.
어.
어. 이제 이게 플랫, 플랫처럼 지금처럼 이렇게 해서 일직선으로 딱 날아가는 게 아니라면 어, 이렇게
오.
Nice
휘어서
와.
하나.
어, 휘어서 들어가는 거잖아.
어.
휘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아까 전처럼
해머. Hammer in the game.
어.
예, 예, 이런 식으로 들어가 수비 성공한 거야.
와. 어, 근데 이 휘는 게 장난 아니다.
어, 그러니까 휘어서 패스를 하는 것도 있고 일직선으로 날아가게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아까 전처럼 내가 위로 던져서 하는 그런 패스도 있고.
어.
이 패스는 엄청 다양한데 패스를 할 때 어, 지금 상대 우리 팀이 어떻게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지 패스를 줬을 때 어, 안 위험한지 안 뺏길 가능성이 어, 그런 걸 다 보는 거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해서 가만히 있잖아.
음. 오.
이러면은 패스를 줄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드는 거지.
음. 음.
막히니까. 어. 그래서 빨리
설 게 없는데? 세개 주면 안 되나?
형기야 뒤에 보지 마. 수비만 수비만 따라가. 네 수비만.
응.
알겠어. 방금
하나 화이팅!
하나 화이팅.
알겠다, 이거.
Nice.
어우.
끝!
Nice break.
오, 대박.
어, 이런 식으로.
오. 진짜 잘하신다.
야.
와.
가자, 수비하자.
아, 짱이다. 팀, 와, 짱이다.
괜찮아?
왜?
이건 아니 피곤한다니.
아, 지금 다리 때문에 못 뛰겠어.
좀 쉬어. 나이스 포.
나이스.
아, 속도가 안 나.
굴러서 나간 것 같아. 굴러. 굴러 나가면 저기서
와!
나도 나도 아 잡았다. 뒤에 브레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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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저는 왜 상대가 아직 똑같네. 이래가 빼거든요.
아, 어머.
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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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까비! 오. 아, 어.
<laughs> 턴오버.
아, 아, 우리 거네.
예.
저기.
Nice. 아!
왼쪽 왼쪽.
아이고야. 괜찮아요. There you go. Nice. Clear, clear.
상백.
쟤 누구예요?
남자?
어. Gray, gray pants, white shoes, glasses.
까만색? 상백.
아니 아니.
상대 말고 상대 친구.
아이고. 아.
아니 아니 그 친구 아니고 이 친구.
아.
프랭크 남 있는 친구.
아.
몰라.
Why?
Clear 해야 돼.
아, clear.
열렸다.
Clear.
와.
There we go.
잘한다 잘한다.
이딴 거 되게 빠른 거지. 아, 난 괜찮아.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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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와.
나딘 나딘. 이런 식으로 이제 공간을 찾아서 주는 거야.
오.
어.
와.
In.
어.
나와라 가제트 팔.
Stack middle, stack middle, stack middle. Here, here.
I was like this. And you put your foot behind me and I did this.
아!
그리고 이제 대회 때 같은 경우에는
위험했다.
이틀 하는 경우도 많아서 파티하거든. 파티 같은 거 하면은.
Nice road.
어. 이런 식으로 해서 파티 같은 거 하면은 거의 밥 먹고 씻고 쉬다가 파티 가서 모이기도 하고. 근데 그때는 그게 없었어. 파티 했을 때는 그 코로나 그게 없었어가지고.
어우, 저 위, 빠르다, 점수가.
Clear, clear, great.
아이고, 까비.
안 될 거야.
근데 저렇게 해서 수비, 아, 그 잡는 게 맞았어. 왜냐면은 저렇게 해서 뒤에 사람이 있다 했으면
영규야, 영규야. 사이드, 사이드, 니 안 되면 사이드 빠져.
아,
다리 안 좋으면. 다리 안 좋아.
근데 성규는 그게 안 되지.
Put, clear.
자신의 그 성격으로. 아,
아니 근데 지금 다리 안 좋은데 굳이 우리 저런 다 또 다칠까봐.
안 열었어.
커팅 없자 커팅. 컷! 컷!
Cut in, cut in. Nice. Cut it out.
성규도 잘해.
Out.
들어가 버려야지.
Rosa.
까비. 저거 이제 단점.
Okay.
사람마다 다 단점이 있어서 어렵다. 평규도 경력으로 따지면 나하고
And they only have one handler.
둘 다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One cut.
Nice cut. 앞으로 앞으로. 천천히 천천히.
Cut. Oh, but
저런 식으로 아,
nice.
Back here now, we go back.
Oh, row's open, row's open.
아, 앞에서 숫자 되는 거야? 앞에서 숫자 세면 압박감 지리겠다.
근데 그렇게 해.
아무 말 줘야지.
소희.
남, 남, 남.
터치, 어, 터치하면 반칙이야.
아.
아이씨.
아, Nice.
안 그래도 똑같지. 그, 그것도 약간 편하면 그래 한다고.
Stay still.
Forcing flick.
Force flick, force flick. Force flick.
천천히.
No round, no round.
Nice.
No round. Inside, inside, inside.
Nice cut. In.
빨리 가야지.
어, 한 사람.
만약 필드가 만약에 이렇게 해서 바뀌어준다.
어.
그러면 뒤에 있을 필요 없고 그냥 약간 이렇게.
옆쪽, 이, 이 정도?
어, 니가, 니가 좀 더 빠르다 생각하면.
아, 오케이.
근데 니는 괜찮으니까 옆에서 이렇게 있어.
어 때문에 어떻게 돼?
아웃되면은 이제 저기 파란 콘 있다 이가.
어.
파란 콘에 있는 지점에서 이제 박수 같은 걸 치면은 저기 지점 가운데서 시작을 하고, 만약에 박수를 안 친다
어, 어. 어.
이제 이걸로 바뀌었어.
그러면은
이제 박수 안 쳐도 되죠? 그냥 손만 들면 되잖아요.
오른손.
그렇대.
어, 오른손.
손만 들면 뭔데?
손을 이제 아웃됐을 때 처음에.
응.
오.
어, 어, 어.
까비.
Inside, inside.
백핸드 퍼스트.
Inside.
오케이, 영병 nice.
이분도 좀 잘하는 것 같아.
백핸드, 백핸드 풀스.
현규야 back! 현규야 back!
No round, no round.
Up!
오. 파울 아니다 저.
그냥 혀- 이것도 그러니까 지금처럼 부딪힌 게 디스크만 보고 있으면 안 돼.
파스 없죠?
그러니까 어, 사람도 봐야지.
안 되는데.
Back, back, back!
Inside.
Back!
오, 잘했다.
근데 즐기려고 이제 약간 이제 온 거니까 배우러 온 거기도 하고.
음.
이거 놓치면 여기서 바로 시작이다 상대.
이거 잡아야 된다.
어, 그냥 땅에 닿인 걸 잡아도 돼. 그러니까 무조건 떠 있는 걸 안 잡아도 돼.
오. 두 발? 오.
저 반대쪽으로 열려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반대쪽으로 열리면
와.
어.
팀 짱 잘한다.
나가, 나가, 나가.
정근 씨 왜 나노?
무조건 얼음. 다치면 바로
처음에는 그렇지. 연자 있으면 무조건
떨어진 거 잡아야 되지.
응, 떨어진 건 잡아야지.
아우. 저분 잘 뛰는 것 같아.
오! 뭐야 뭐야! 오! 자주 해보고 싶다 해서 그냥 맞추. 까비. 이쪽에 떨어지겠어.
오, 어렵다 있어, 어렵다 있어, 어렵다 있어.
Let her, let her take it. Let her. 아니 아니. 너. 여자 아니야. 어, it's artist. Oh shit.
어, 스윙! 스윙!
오!
아, 펀팅 길었다.
저거는 passing이 참
Pushing back. 아니, stay, stay, stay.
어그로 길었고.
You got your turn, your turn. Someone. Two, oh, oh.
Pushing back이 이제 우리가 수비에서 반대 이렇게 주는 거야.
음.
아, 이거를 던지고, 아, 네가 잘 던지고.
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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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
Nice point. 이렇게 해서 이제 끝까지 하는 게 제일 중요해. 어. 떠 있으면은 어떻게든 잡으면 돼.
네, 셉.